안녕하세요. 한서_TV 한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건입니다.
오늘은 요즘에 제가 재미 붙인 게임 어몽어스 또 해보도록 할게요.
오, 시작한다. 오, 시작한다. 아니, 아니? 아니?
끄드원. 잠시만요, 여러분.
프로는 아닐 것 같아.
설정 좀 들어갈게요. 소리를 좀 키워. 됐어.
한서님, 왠지 impostor 같으세요.
네. 저 impostor 아니에요.
Impostor 같아요.
아니에요. 유건님 어디 계세요?
네? 저 미션하고 있죠?
그렇군요.
저 죽이시려고 지금 물어보신 거 아니죠?
아니에요.
모든 게 다 의심스럽.
우와, 깜짝이야.
아, 진짜 미션 중이었는데.
무슨 일이지? 무슨 일이에요?
Y라고 쳐야 돼, Y라고. 와, 영어로 쳐야 돼.
WH
Y.
Y.
저는 스킵을 하겠습니다.
저도 스킵을 누를게요, 여러분. Y.
어? 근데 검은 나갔다. 아니, 빨강 나갔다.
그렇네요.
빨강이 impostor면은 그거 한 명이라고 뜨겠다.
그쵸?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결과 한 명이 안 눌렀네요.
응, 동한다. 한 명이 안 눌렀어. 어?
오? 뭐지?
어? 한 명 나갔네?
오, impostor가 나갔습니다.
Impostor였나봐요, 빨강. 빨강 impostor 맞았나봐요.
네, 그런 것 같아요.
한 명이잖아요, 지금.
그쵸? 미션 할게요.
빨리 미션을 끝내야지.
얍, 얍, 얍.
미션 몇 개 남으셨어요?
저 엄청 많이 남았어요.
저도 되게 많이 남았어요. 네.
식당에서. 지금 몇 명이 식당에서 안 움직이는데.
그거 도착하려고.
와!
아,
미션 하는데. Why? Why?
Why?
Why?
제가 더 빠른데요, 근데 타자가? 선생님보다?
그러게, 뭐지? Why?
Skip.
Left game이라고 돼 있는 거 너무 웃기다.
헤헤헤, left game.
아, 왜 둘이, 저 둘이 왜 안 눌러? 아, 빨리 시간 끌지 마세요.
빨리빨리 눌러요. 부탁이에요.
No라고 갑자기? No! UC라고. 어?
갑자기 왜지?
왜 연두지? 왜 연두지?
수상해.
왜 연두지?
아까 너무 늦게 눌러서 그런 건가? 어?
어?
에?
진짜 impostor였는데?
누가 죽이는 걸 봤나봐요.
근데 죽은 사람이 없는데요?
뭐지?
뭐지, 이건? <laughs> 상당히 알 수 없구만.
뭐지? 뭐지? 상황 확인 파악이 안 돼요. 그쵸?
네. 나는 돈에 환장하는 것인가?
네?
이것은? 이것은 돈에 환장하는 머리인가? 봐봐요, 저 봐봐요. 돈에 환장하는 머리.
뭐야 이거.
<laughs> 돈에 환장하는 머리. <laughs>
헐. 1, 2, 3, 4, 5, 6, 7.
뭘로 하지? 얘로 해야지. 펫은 뭐 낄 거 없고, 컬러는 뭐 이게 제일 좋고.
쉿.
오늘 킹피의 한손님이 너무 많이.
그리고
어?
누가 또 나갔어요.
시작하자마자 한 명이 나갔다.
임포스터 안 돼가지고 나간 건가?
시작하자마자. 그럴 수도.
그렇구만.
어, 와, 나 확시 미션이다.
그렇군요.
아,
미션이 어딨지?
확시 미션.
확신 미션이요? 어디 보자.
이거 원래라면 확시 미션인데 지금은 확시 미션. 한손님 아니?
무슨 일이야?
그래도 끝내고 해서 다행이다.
무슨 일이에요?
Why?
이번엔 또 마산 일이고.
Why? Why?
마산 일이고.
아니, 이걸로. 아니, 누구들 말하고 있어?
말을 해요?
아니, 뭐 같이 말하고 있는 중이야? 뭐야?
수상해, 유고님도.
아니, 뭐 말을.
유고님도 수상해.
네? 그러면 와서 직접 보세요.
유고님도.
그렇게 말하는 게 수상하다. 왠지 임포스터.
그러면은 그냥 와서 진짜 보고 가세요.
알겠습니다. 괜찮아요. 전 미션 해야 돼요.
업데이트, 업데이트, 업데이트 중.
오!
아니? 안 돼, 잠깐만.
이번엔
아직 업데이트 중인데, 잠깐 70, 80, 60.
어디야? 여기 맞는데? 여러분!
두 명 필요해, 두 명.
스캔해요? 저 왔어요. 유거님이 오주세요.
지금 가고 있어요.
빨리 와야 돼요.
여긴가?
유거님, 빨리 와야 돼. 오, 다행이다.
아, 나보다 누가 더 빨리 왔어.
삐, 오야!
어? 누가 죽었어, 이 사이에.
누구지? 범인은 누군가? 보라?
오, 한국 사람 있어?
보라? 보라?
아니? 이것은 혹시 자작스? 이것은 혹시 자작스?
유거님 방금 제가 뭐라고 썼게요?
한서_TV 구독자 있어요? 응, 없죠? 응, 없죠? 보라찌님? 네, 언니? 오, 진짜네. 빠라바람. 빨리 저걸 캐야 돼.
저 이제 또 미션 하러 가야 돼요.
와, 여기에 미션이 두 개 있네.
이제 여기.
와, 미션. 아, 이거 미션 승리로 하고 싶은데.
그쵸.
사람들이 추리를 하려고 하고 미션을 안 해요.
그렇긴 해요. 추리만 해요, 추리만.
미션 승리하고 싶은데.
이건 뭐지?
지금 저만 올리고 있잖아요.
누가 저 따라와요.
냥, 냥, 냥.
누가 저 따라와요. 무서워요.
저는 지금 고양이입니다. 고양이.
우와!
어? 한서님! 누가 죽였어요?
오! 누가 날 죽였어?
누구예요?
오, 신고한 사람이요.
신고한 사람?
신고한 사람이 날 죽인 범인이야? 이것은 주황이다. 아니에요! 핑크 아니야! 이럴 수가!
빨!
안 돼. 아무도 나를 살려주지 않았어.
내가 마지막에 빨을 한 번 더 말했어.
허!
<laughs>
그건 참 신기한 일이고요.
잉, 미션 빨리 해야 돼요. 왠지 빨강색이 따라오나 했는데 그 이유 때문이구나.
선생님, 저한테 빨강 다가오면 말해주세요.
저 미션하고 있는데. 와, 이거 뭐야.
아, 먼저로 망했네.
원자로 저는 못 누르잖아요.
먼저.
오! 이것은 내 시체가 아니었다. 너무 슬퍼요. 여러분, 유건님이 갑자기 조용하게 계십니다.
네?
빨강색이에요, 범인은. 범인은 빨강이야. 범인은 빨강이야.
빨강, 잘 가라.
빨강이 갔다.
문이 죽어라. 하하하하하.
빨강, 잘 가라. 나를 죽인 범인.
하하하.
하하하.
아, 임포스터도 되고 싶다. 하하하.
임포스터 되고 싶어요? 대체.
냥냥, 냥냥냥. 전 지금 냥냥이입니다.
냥냥, 냥냥냥.
저는 냥냥이입니다. 다른 말로 부르지 마세요.
왜 양양일까요?
그냥 냥냥이입니다.
왜 양양일까요? 그 이유는 유건님이 알고 계실 겁니다. 왜일까요, 여러분? 댓글에 남겨주세요.
갑자기? 갑자기?
그 이유는 뭘까요?
네. 고양이귀. 고양이로.
고양이요.
고양이귀로 바꿨다. 고양이귀로 바꿨다, 다시.
다시 고양이 귀로.
양양, 냥냥. 냥. 나니?
크루워.
나니?
나니? 갑자기 웬? 나니? 미션 하러 가야지.
너무 멀어, 다. 미션이 다 먼데 있는데요?
일로 가야지. 이번엔 좀 멀리 있는데?
일단 원자로 미션부터
여기. 원자로.
1, 2, 3, 4, 5, 6, 7, 8, 9, 10.
저도 같이 해요.
오케이, 깼고 저는 먼저 깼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도 같이 가요. 이 다음 미션 해야 돼요.
여기 아니다.
어디 보자. 아, 맞다.
한사님이랑 같이 있고 싶지 않아.
나도 원자로의 미션. 아유!
오.
무슨 일이지? Why?
누구야?
Why? 왜?
아니, 여기 있는 사람들 다 한국 사람이라고요.
왜?
나는 이거 찍을래.
스킵.
사람들 말하고 있어? 응? 녹색이라고?
녹색이요? 누가 죽이는 걸 봤나?
크흠? 뭐야?
크크크흠?
뭐야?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데 이번 판.
킹 고고? 다 이미 눌렀는데.
반고흐?
어차피 스킵이야.
스킵. 유고님 스킵 눌렀죠?
네, 저 스킵 눌렀는데. 아, 짜증나.
저도 스킵 눌렀어요.
아니, 저기까지 가는데.
어우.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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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아, 카드 미션이네, 망했다. 내가 제일 힘든 게 카드 미션인데.
기름, 주유. 관리실에 가볼까? 관리실 어딨지?
아니? 이거 어?
관리실이 어디지? 관리실이 여기 아니고.
아니, 왜 갑자기 안 되지?
저 관리실 위치를 까먹었어요.
안 돼.
아이고, 무슨 일이야?
아, 누가.
또 바로 눌렀네요. 힝. 이번엔 또 무슨 일이지? 왜요?
이러다 다 죽어.
다 뭐예요?
이러다 다 죽어.
다 죽지는 않을 것 같은데. Skip.
어떻게든 일단 스킵이야.
Skip. 일단 스킵하고 집다.
저 따라가 보세요? 이거 다 같이 따라가야겠다.
그쵸. 관리실, 관리실, 관리실. 아니, 문 닫혔다.
어?
뭐지?
아, 이거 같이 못 가게 일부러 막은 것 같아.
문 열어줘.
일부러 같이 못 가게 막아놓은 것 같아요.
오, 열렸다. 아, 관리실이 여기구나.
어디냐? 아, 이 겁쟁아, 어디냐? 내가 더 겁쟁이 같지만 그 겁쟁이 어디냐?
그렇구만.
와, 여기다.
어딨지?
얍.
갑자기 웬 얍? 재밌는 거라도 찾으셨어요?
아, 기름 채우고 있어요. 네, 기름 채우는 게 재밌어서요.
기름.
처음 해본 미션이어서 너무 재밌어요.
기름. 꿀렁꿀렁 꿀렁꿀렁 꿀렁꿀렁.
한수님도 넣고 있어요?
저요? 저는 기름은 안 넣고 있어요.
야,
저는 관리실을, 어이구, 뭐야?
야. 에?
관리실, 관리실 망가졌어요. 오? 관리실 망가졌어요.
어디야? 잠깐만, 검은색이다.
안 돼, 관리실 망가졌어.
아,
힝. 다시 됐다.
아, 아, 이제 오니까 됐네.
오.
아,
관리실.
이제 두 번째 기름을 넣어야 돼.
그쵸.
기름 넣기, 이제 다시 저곳으로 가야 돼.
어이구, 이번엔 또 무슨 일인가?
으,
이번엔 또 why?
한국 사람이라고요.
왜요? 나랑 친군데 갈 임프 아님. 갈색이 임프 아니래요. 스킵할게요, 여러분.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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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왜 갈색만 안 누르지?
갈색만 안 누르니까 갈색이 좀 의심스럽다.
아니? 보라? 난 보라도 의심되는데.
보라. 보라, 보라. 이거 아직도 두 명이나 남아있으니 이거 위험한데? 관리실 가야 돼.
다 같이 간다.
관리실 가요, 같이. 관리실.
저는 기름 좀 넣을게요.
관리실. 어디있지?
음,
관리실. 나도 기름 넣으러 왔어.
음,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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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짭짭짭짭짭짭짭.
와, 이제 미션 하나 남았네.
어디 보자.
미션 다음에는 이제, 어?
네.
한선님 밖에가 보였어요, 방금.
밖에요?
밖에는 광활한 우주였어요. 어, 그냥 지도 보면서 하니까 쉽네.
오!
아, 진짜.
제가 시체를 발견했어요.
응?
제가 시체를 발견했어요. 근데 누군진 몰라요. 어떻게 된 거지? 오, 무서워. 누구예요? 보라? 흰색? 보라? 누구?
모르겠어요.
몰라. 스킵 눌러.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스킵 눌렀습니다. 어? 나 왜 이렇게 많아?
어? 어?
안 돼.
한수님 맞을 것 같아. <laughs> 백구만.
안 돼. 이럴 순 없어.
한서님, 역시 그러실 줄 알았습니다.
난 이럴 수 없어. 안 돼. 이러기 싫어. 살려줘. 안 돼.
원자로라도 하시지. 원자로라도 하시지.
응예. 뭐예요? 또 뭐 나간 것 같은데, 전등.
아, 관리실, 진짜.
관리실 전등 나갔어요?
아니, 관리실 또 미션 없어졌다고요.
미션. <laughs>
관리실 때문에. 미션이 관리실 그거 고장나면은 미션 없어지거든요.
관리실이 여긴가? 어디지? 관리실이?
응?
여긴 전기실.
그게 분명 미션, 여기 있구나.
여긴가? 여기구나.
업데이트! 왜 이렇게 많이 걸리냐?
이렇게 되면은 그래, 여기.
빨리 대라.
여기.
이제 마지막 미션이,
저기 이렇게 있으니까
누가 그거 했네? 난 여기서 죽기 싫어.
저도 죽긴 싫어요. 하하하. 오! 뭐선 일이고. 뭐선 일이고. 뭐선 일이고. 유건님?
네?
이게 무슨 일이에요?
한서님, 같이 했었던 사람 누구예요?
네?
같이 했었던 사람 누구예요?
기억이 안 나네요.
여기도 같이 하는 사람 있다.
그래요? 전 아니에요. 전 몰라요. 기억 안 나요.
이번 판까지 하고 아, 끝났네. 아쉽게도.
절 이기실 수 없어요. 이제 이렇게 끝내시죠?
냉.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친구의 방에.